왜 그래요? 미래를 보고 싶으면 얘기해요. 당신은 미래를 볼 수 있지 않나? 손을 올려요. 네. 미래는 모든 게 정상입니다. 얘기했잖아요. 이건 십 년 후라고. 난 바이러스와 관련된 어떤 내용도 본 적 없어요. 그 말은 바이러스 문제는 일찌감치 해결됐고 장기적인 영향은 없었다는 거죠. 아주 잘 지내죠. 하지만 당신을 만나려면 삼 일 전에 약속을 잡아야 하거든. 나중에야 그 대단한 인사가 수비니어에서 공짜로 먹고 마신다는 걸 발견했죠. 그렇게 궁금하면 당신이 지배인님의 파스타를 뺏어 먹던 일을 얘기해 줄 수도 있어요. 아직도 쓸데없는 생각 중입니까? 그럼 대답해봐요. 왜 여기 있죠?
글쎄, 아마도 어떤 바보가 내 이름을 불러서가 아닐까요? 앞으로는 그렇게 크게 소리 지르지 말아요. 창피하니까. 난 다 들을 수 있어요. 됐고, 난 잠깐 볼 일이 있습니다. 당신은 여기 가만히 있어요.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고. 어떤 일들은 그녀가 적게 할수록 더 안전하니까요. 저만 믿으면 됩니다. 다른 건 중요하지 않아요. 아니요. 자책하실 필요 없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